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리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카페 투어를 갑니다. 오늘은 제가 익선동으로 갈 건데 사실 익선동을 가본 적이 없어서 엄청 엄청 기대 중이에요. 밖에 비는 오지만 오늘은 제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오늘은 저에게 어, 같이 갈 친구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친구가 생겼어요. 그래서 오늘은 둘이서 익선동 카페 투어를 갈 예정입니다. 아마 몇 번 제 영상에 언급이 된 적이 있었을 텐데 저희 매장에서 이제 같이 근무했었던 직원이고 저희 매장 공식 위키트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푸숑 씨와 같이 오늘은 카페 투어를 갈 예정이에요. 오늘 아마 카페 투어를 두 곳에서 세 곳 정도 갈 예정이고 끝나고 아마 영등포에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 주렁주렁이라는 음, 동물원이라고 해야 될까요? 테마파크 같은 곳도 같이 가볼 예정입니다. 아, 아마 영상이 좀 길어지면 두 개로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러면 저는 이제 시간이 없으니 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아!
잠깐 우체국 들려도 돼요?
네. 아, 설마.
마지막, 마지막 편지.
<laughs> 설마.
손편지.
이래서 고무신이 무섭다니깐. <laughs>
손편지 오늘까지 보낼 수 있거든요.
나도 그 생각했어. 우산이 너무 안 예뻐.
<laughs> 그러니까 예쁜 우산 해줘. 아, 비싸, 비싸.
근데 여기 너무 예쁜데? 디저트 뭐 먹을 건데요?
제 찌개로. 저 이런 거.
아, 진짜 이런 거 만들 줄 알아요?
전에 이런 거 만들었어요.
최고다. 최고다, 진짜. 개맛있어.
여기 컵이 이쁜데?
그니까. 어, 다 예쁘네. 어, 어, 뒷면이라 몰랐어.
그죠? 컵 이쁘죠? 빨대, 아, 빨대랜다. 포크가 나, 무지개야.
빨대요?
아, 포크, 포크.
<laughs>
포, 포크. 아, 포크가 무지개인데.
저는 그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<coughs> 여기 먹어봐요. 이게 있는 게 그나마 맛있어. 이게 양갱이 같은 느낌이잖아요. <laughs> 뭐야, 이거 종이야?
와, 확 이해해버렸네. 어, 찍는다. 초점 알아서 잡는다.
오, 와.
얘 일 요즘에 잘하네. 제주도에서 한번 떨어뜨렸더니 그 뒤로 일 잘하는데? <laughs> 맞아야 돼. 기계는 맞아야 된다.
그럼요, 그럼요.
근데 이게 한 입에 안 들어가. 이게 근데 얘가 뭐예요?
노나, 노나사 먹어. 걔가 밤. 밤을 딱 두 개 올려줘야 돼.
음.
몽블랑. 음. <laughs> 이 크림도 아마 밤 크림 같은 걸걸요?
아, 몽블랑 뜻 자체가 밤 관련된 그런 거예요?
음.
음.
원래 몽블랑이 프랑스어로.
저 메뉴판이 너무 예쁘다.
근데 메뉴가 적으니까 저게 더 가능한 거지.
룰이었어 봐. <laughs> 저희였으면 장악했을 거예요, 이렇게 벽면을.
아니면 이거 엄청 큰 걸로도 하지 않아요? 나무판 엄청 큰 걸로도?
근데 아까 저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렇긴 한데. 다음엔 어떤 동으로 갈 거야?
언제 일하는데요? <laughs> 우리 그럼 일하면 휴무 맞춰야 된다고.
맞아.
뭔가 이렇게 찍고 싶어. 네. 근데 재밌었는데 다 있었을 때가 재밌긴 했었는데.
네.
야! 지민 씨가 탈주하기 시작하면서.
응. 아, 탈출아니요. 나는 나는 <laughs>
<laughs> 지민 씨 탈주했잖아요. 저희 매장에서 갑자기 어느 날 하루아침에 저 이번 달까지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이러면서.
그 뭐라 하더라? 아, 단어가 생각 안 나네. 요놈의 <laughs> 아.
탈주. 여기가 그냥 카페 많은 그냥 그런 거리인 것 같은데?
여기 라인이나 저쪽 라인.
음. 어, 옷가게 되게 특이하네.
여기 거의 다
어.
그거 만들어줄까 했는데.
뭐야?
그 포돌로 케이스.
푸들 <laughs> 가능? 복실복실 가능?
그 털 자체가 복실복실한 걸로 만들면 되거든요.
아, 애초에? 어, 이거 봐.
예약하는 것처럼. 와, 여기 안 자식이다.
어, 여기 사람 없으면 한번 찍었어도 이뻤을 텐데. 어, 사람이 있어서 조금 그렇다.
<laughs> 왜 그렇게 덩그러니 서 있어? <laughs> 명가헌? 우와, 도토리전 팔아요. 신기해. 카페인데 밥집 같은 카페?
도토리전도 처음
연잎차 막 이런 거 파는데? 최고다. 지미지!
옆머리가 일자네.
인사해주세요. 제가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거니까. <laughs> 갑자기 비가 와요. 갑자기. 비가 이렇게 갑자기 굵어져?
우와, 그 분위기가 약간 경성 이런 느낌.
진짜. 응응응응. 갑자기?
아니 왜 정말 너무 신기하다.
얼마예요?
와, 천 원이래요.
현금 있나? 나 현금 없는 것 같은데? 현금 있어요?
우와, 이거는 던져가지고 이거 종이 걸려 나온 걸로 보는 거.
음, 핵신기해.
여기서 던져서 흔들래요. 던지지 말고. 아니, 던지라고 해야지.
아, 흔들어서 보이는 걸로? 아이디어 좋다는데.
<laughs> 하나 해볼래요?
아, 전용 코인이 있어야 된다는데?
여기서 하나 해볼래요?
아, 해볼까요? 제가 보내, 보내드릴게요.
아니 아니야. 이거 하나는 하나.
개멋있어.
야, 천 원인데.
<laughs> 멋있다, 멋있다. <laughs>
일단 코인을 받아봅시다. 어? 돈 안 벌 거야? <laughs> 아, 얘 인기 많나 보네.
일 안 해? 진짜. 배 불렀는데 지금.
어. 와, 이거 하나 나오네.
<laughs> 어, 그냥 하나로 돌리나 봐요.
와.
어떻게 생겼어요?
아.
음.
이거 이렇게 해서 가져도 되겠다.
굳이?
<laughs> 기념품.
<laughs> Thank you thank you. 어, 신기해. 근데 이거 이쁘긴 하네. 아이고. 띠로 뽑을까?
와, 일 년 넘게 다 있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이거 진작에 뽑아야지. 지금 십일월인데.
<laughs> 아, 내년 거라 생각해. 망했어. <laughs> 한 달 반 동안에 이제 그거입니다.
<laughs> 아, 그럼 요번 달에 먼저 봐야겠다.
아니야, 그러니까 이번 달이라고 생각하고 이거 내년이라고 생각하세요.
아.
<laughs>
<laughs> 아. 미혼자는 천생연분에 만나. 만났는데 이미?
모르는 거지.
<laughs>
<laughs> 모르는 거지. 자, 비켜보세요. 저도 한번 돌리게.
네네.
나오십시오. 우산에 맞아요.
이렇게, 이렇게.
조심하세요.
저는 돼지띠라서 이걸로.
나 대충 맞는데? 남자친구랑 몸무게 백이십.
아, 진짜요? 여기다가 넣어? 호 들어간 거야? 이 원래 이렇게 찔끔 들어가요?
응.
아하. 오호, 좋다. 진민씨, 부탁스.
망치질 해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둘 다 우산 때문에
가만있어.
<laughs> 호두 깨는 줄. <laughs>
그거 그거다. 메비우스
아, 그래요? 어, 그러네?
겁나 조그매.
진짜 작아. 핵 귀여워.
여기 아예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.
그런 거 같은데? 제가 얘기했던 아이스크림 이거예요.
하나에 이천 원?
음.
달고나 맛도 있다.
엄청 헤매다가 서울 커피 왔습니다. 바로 앞에 있었는데 계속 못 보고 한 세네 번 지나친 것 같아요. 그쵸? 저희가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했죠? <laughs> 진짜 못 찾았어.
<laughs> 같은 길을, 같은 길.
아니, 간판이 너무 작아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창가로 왔어요.
그 아이스크림 중에 그 있잖아요.
네.
바닐라 아이스크림.
아, 옛날에 그거?
어, 네모난 거.
나 애기 때 먹던 그거 <laughs> 얘기하는 거죠?
그거, 그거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았어? 어? 이거 만지니까 약간 샤벳 느낌인데.
아, 진짜요? 어. <laughs> 손이 <laughs> 거의 뱀인데 지금 손이?
예?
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여기 이 사이를 이렇게 <laughs> 연말에 달리나 보네.
아, 그런가 봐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고 말고. 음.
식혜는 생각보다 쏘쏘였던 걸로.
아, 여기 오면은 낑깡 드세요.
어, 낑깡 최고. 아, 근데 그 보리가 생각보다 맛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금귤 드세요, 금귤. 약간 그, 그 보리빵처럼.
근데 하나도 안 단 거 아니야? 먹었는데?
아, 쉐시다.
<laughs> 시원하기만 해.
과연 맛있을까?
맛있어요? 안 먹어봤어요?
네, 아직 맛있을라.
어때요?
음.
<laughs> 기대 이상 이하?
음. 저는 치아바타로 만든 앙버터를 좋아해요.
<laughs> 여기 와서 실망 많이 하네.
저희 지금 영등포 타임스퀘어 왔습니다. 주렁주렁. 거의 웨이팅이 있어요? 안녕하세요. 집에 돌아왔습니다. 사실 주렁주렁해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뭐 어떤 형식이든 사전에 협의가 되지 않으면 촬영을 할 수 없다고 얘기를 들어서 어, 부득이하게 음, 사진으로만 남겨오게 되었어요. 조금 아쉬워요. 사실 엄청 기대하고 갔었던 거였는데 뭐 제 부주의죠. 미리 알아봤어야 되는 건데 어, 거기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했어가지고 음, 사진으로만 남겨왔습니다. 어, 수달 밥주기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거든요. 다른 동물들도 물론이고. 근데 수달은 직접 이렇게 손으로 당근인가? 그거를 줄 수가 있어가지고 어, 이렇게 시간 맞춰서 했는데 저는 성공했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사실 그게 거의 목적이었는데, 저희의 목적이었는데 음, 목적을 다 이뤘습니다. 어쨌든 오늘의 어, 익선동 카페 투어와 주렁주렁 다녀왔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
I love you. 始まるよ恋の。